기분 좋게 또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아침에 일거리가 있어요. 이게 우리 집에서 개를 기르거든요. 진돗개하고 풍산개를 접붙인 개인데, 그러니까 덩치가 크죠. 개를 기르는데 아침마다 개의 용변을 해결해 줘야 되잖아요. 응? 근데 그것 때문에 아침에 제가 조금 더 서두르게 돼요. 그러니까 개를 운동시키고 또 용변을 보게 해야지 되니까, 아니면 그 집 앞에 자기 개집 앞에다 <laughs> 똥을 싸버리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하고 빼먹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. 근데 내가 원래 아주 게으른 사람이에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늦게 일어나고 늦게 움직이려고 그러는데 어쨌든 낮에 일 보러 또는 약속에서 나가기 전에 이 개를 데리고 운동을 시키고 또 용변을 보게 해야 되니까 규칙적으로 내가 산책을 하게 돼요. 그게 이 개가 없으면 안 하게 될 일을 이 개 때문에, 개에 대한 내 책임 때문에 그런 일을 하게 된 것도 이것도 참 복이다, 그런 생각이 들죠.